<laughs> 나 이래갖고 부담스러워 뛰진 줄 알았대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못하는 게 쪽팔리는 게 아니다 지금. 어떻게 갈 건데? 물걸로?
그냥 아무 데다가 좀 힘들다. 앞을, 앞, 앞, 앞. 뒤로 엉덩이 빠진다 자꾸.
빠진다고?
그래.
야, 니 가거라. 야, 이거 돌려.
뭐 안 오고서.
<laughs> 니 편한 대로 이제 가라.
예술 점수 어떤 놈이야.
완전 거의 PD.
오케이, 오케이. 야, 그대로 가라, 그냥. 내가 아니, 못하는 대로 그냥 갈게. 물걸로. 그냥 물걸로.
그렇지. 좋은 생각이다. 그대로 열어, 열어, 열어.
다시 하면 안 되네, 이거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됐다.
됐다.
엔지 없이 바로 가 그냥.
알았어.
<laughs> 힘들어. 아까 여기도 그냥 일로 여면 되잖아. 아.
맞는 게. 자자자, 엔진 없이 가자.
이까지 좋았다니까.
아버지 아니다, 아버지야. 야, 빨리 오네. 자, 나 이거 갈 수 있다.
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. 야, 촬영 중이잖아.
이거 출발되나? 아, 미치겠네. 언제 올랐어?
이쪽으로. 잘한다, 잘한다.
나 탈 수 있겠다, 이제. 뭐. 다 왔네.
핸들 너무 의지하면 안 돼요.
뭐 하면 돼?
야, 안 멈춘다니까. 아, 자, 왜 저카노? 자,
왜 저카노? 핸들 아니, 자세 낮춰 했잖아. 빨리 꺾어.
배터리 없다.
혜수야, 빨리 가라.
밀어보라 그냥. 그렇지, 그렇게 박력 있게 발로 내려오면서 타도 돼.
이제 그만 찍자. 제발. 다 왔다고.
자, 해서.
알았어.
<laughs>